자, 동솔력 회복이 다 끝났기 때문에 밤새웠으니 내일 봐요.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는 떠돌이 악사를 넣었죠. 몽키헤븐 진화 전 이 친구를 넣어서 한번 clear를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 아니고 일단은 <laughs> 삼겹살 나왔는데 우리 삼겹살은 여기 잠깐만요. 돈 좀 모아서 할까? 돈 모아서 하자. 돈 좀 모았다가 미네르바 갑시다. 미네르바. 헛! 분신의 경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둥. 좋습니둥 둥둥둥둥둥. 잠깐만, 미네르바 벌써 맞으면 안 되는데. 어허. 자, 지금부터 떠돌이 악사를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떠돌이 악사랑 백탄양 보내주시고요. 무트는 좀 이따가 돈 좀 더 모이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떠돌이 악사 말고 몽키헤븐 데려올 걸 그랬나 차라리? 모르겠다. 일단 해봅시다. 해보고 떠돌이 악사로 안 되면은 몽키헤븐으로 바꿔서 데리고 와. 일단은 저기 우리 가발 쓴 왕 대가리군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쿠로대시였나? 대시쿠로였나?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왜 더 이상 추격할 수 없대? 나 막 캐릭터들 아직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바다 레오파드 잡았고 대팜 쏴주시고 떠돌이 악사 보여주나요? 아, 떠돌이 악사 딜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 뭐야, 떠돌이 악사 안 맞아. 떠돌이 악사 안 맞고 있어요 지금. 우리 떠돌이 악사들 지금 저기 똥침하는 멍뭉이 비석한테 안 맞고 있어요. 똥침하는 저 멍뭉이 비석. 여러분들 저렇게 똥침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저거 정말 안, 저건 정말 극혐이에요. 저런 거 하지 마세요. 똥침하니까 옛날에 학창시절 때 막 똥침하고 다니는 애 생각나서 PTSD 올라오네. 잠깐만, 나 이거 뭐 잘못하면 못 깨겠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운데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아시겠어요? 바다 레오파드 빨리 잡아야 돼. 왜 안 죽냐? 아니, 몽키헤븐 데려올 걸 그랬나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움 여기? 여기 급이 다른데 난이도가? 난이도가 좀 이상한데요? 다시 합시다. 이건 난이도가 이상하다. 다시 하기 전에 이거 두 개 돌리고 럭키 뽑기 G 하기 전에 이거 두 개.
과연 거신스 자람이 파워업 해주시고 하나 더 구슬로 이제 티켓 교환권 바꿔주시고요. 6개 뽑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드링크, 경험치, 드링크, 경험치, 드링크, 드링크. 좋습니다. 따로 뭐, 아, 원래 경험치랑 드링크밖에 안 나오는구나. 갑시다. 한밤중에 대운동회. 여기서 이번에는 우리 이 떠돌이 악사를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 Monkey Heaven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고기로 갈까? 오고기로 갈까? 오고기로 한번 가보자. 오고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네르바, 아, 미네르바 빼는 게 맞나? 무트, 아, 이 돈을 보니까는 몽키헤븐이랑 미네르바랑 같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럼 그냥 합시다. 4고기로 갑시다. Let's go. 밤새워서니 내일 봐요. 일단은 천천히 돈 모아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역소환해서 좀 시간 끌어주면서 레벨업 한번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부터 소환해주시고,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 좋아요. 돈 좀 벌리면은 바로, 아, speed up 꺼. 이거 왜 또 들어갔다. 악어 또 들어갔어. 이거 악어가 자꾸 때리냐 이거. 대파 한번 쏴주시고. 악어 킹 받네 진짜. 아, 저 악어 킹 받아 저거 자꾸 들어가서 나오는 거. 왜 못 잡냐 얘들아. 얘들아 뭐해. 아니 몽키헤븐 뭐해. 몽키헤븐 왜 아무것도 못하고 있냐. 그렇지, 그렇게 잡았어요. 나이스, 좋아요. 자, 이제 미네르바 갑니다. 미네르바. 근데 돈이 아직. 미네르바 나이스. 미네르바 혼신의 일격 좋아요. 톱 뽑아주고 퍼펙트 뽑아주고. 아, 불안합니다. 아직까지. 아직 불안해요. <clears throat> 앞에 라인 사실 보내는 용이긴 한데. 자, 나왔습니다. 바로 나왔는데, 자, 일단 좀비들 들어갔고요. 이제 나왔죠? 대파 한번 쏴주시고. 바다리오 파도 왜 안 나와? 바다리오 파도 언제 나와?
아, 바다 레오파드 저까지 들어갔어? 야, 쟤 뭐냐, 바다 레오파드? 야, 몽키분 죽었어. 아, 혼신의 일격 좀 날려줘라. 아, 몽키헤븐 잡히면 안 되는데. 혼신의 일격! 아, 혼신의 일격 까비. 아, 바다 레오파드 겁나 센데요, 진짜? 바다 레오파드 괴물인데, 쟤? 하지만 미네르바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 희망은 있어요. 아직은 진짜 희망 있어. 아이고. 아, 근데 이러면 한 마리 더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나이스 혼신의 일격. 아니, 못 잡았어. 아, 체력이 몇이야, 쟤 왜 안 죽어? 와, 이럴 수가. 못 깬다, 이거. <laughs> 왜 안 죽냐? 안 돼, 하지마. 아이. 이제 보니까 저기, 제 신발 던지네? 아이, 젠장. 아이고, 어떻게 깨냐. 보스 남은 체력 98%. 어허. 이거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거는 좀 강해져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으로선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좀비적을 대항해야 하는 그런 것도 데려와야 되기 때문에, 좀비. 좀비 캐릭터가 별로 없어, 내가 대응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그냥 없어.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없어. 몽키 헤븐으로도 안 돼. 몽키 헤븐으로 될 줄 알았는데, 몽키 헤븐이 너무 빨리 죽었어요. 아, 얘 너무 빨리 죽었음. 이거 말이 됨? 아이, 너무하는구만. 이거 무트 소환할 돈 어차피 안 되거든요? 슈퍼 레어 중에 차라리 장대였나? 얘. 얘로 좀 어떻게 좀 버티다가 무트 빼고, 아, 무트 근데, 아, 무트. 퍼펙트 뺄까? 아, 퍼펙트도 필요하긴 한데. 아, 박스를 넣을까, 박스를. 얘가 뭐 하는 거지? 멈추는 건가? 아, 멈추는 거구나. 박스를 넣읍시다. 박스를 넣고, 톱을 우리 무트 대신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트 말고 백타냥, 아, 백타냥 말고 무트스, 아, 무트스 말고 백타냥, 백타냥 말고 무트스, 무트 말고 백타냥, 백타냥 말고, 아, 무트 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고민을 했네요. 아니, 무트도 필요하긴 한데, 무트도 좋은 친구인데.
아, 박서가 들어가면 좀 다르지 않을까 약간 기대를 좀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 level up. 고양이 챔피언. 고양이 챔피언 20레벨 30레벨. 자, 톱이랑 챔피언 다 올인했어요. 이거 무조건 깨야 합니다. 진짜 깨야 해요. 한밤중에 대운동회. 팜세우스 이네일 봐요. 리더십 사용 출발. 이번에 무조건 깹니다. 이거 아니면, 아, 잠깐만. 여러분, 안되겠습니다. 그냥 그 방법을 써야겠군요. 바로 도령과 스냥이퍼 갑시다. 솔직히 저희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쉽게 가는 게 좋겠죠. 굳이 어렵게 해도 되겠지만 저는 좀 쉬운 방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간당간당할 것 같아. 이게 도령이랑 스냥이퍼 켜도 비슷비슷할 것 같아서 애매하게 못 깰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튼 speed up 끄고 진행할게요. 이번 판은 좀 집중하면서 최대한 느낌있게 플레이해야 되기 때문에 돈 최대한 모아주면서 난 퍼펙트 군단으로 미리 퍼펙트 군단으로 앞라인 그냥 다 보내버리자. 얘네들 퍼펙트들 버리는 카드로 쓰자 그냥. 얘네들 그냥 버리는 카드야. 퍼펙트들. 퍼펙트 버리는 겁니다. 얘네들. 얘네들 버리는 카드로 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자, 악어 한번 튀어나올 거란 말이죠. 나이스. 악어 한번 잡았고. 근데 이렇게 하면 퍼펙트가 생각보다 900원이라서 돈이 안 모이려나? 더 이상 퍼펙트 그만 뽑고 돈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저기 죽은 애를 처리를 잠깐만. 다 안 됐는데? 처리를 어떻게 하냐? 자, 지금 몽키앱은 미네르바 갑니다. 박서 퍼펙트 다 소환해주시고 대포 한번 쏴줍니다. 배염 여기 들어가는 거 막았고, 대포로 들어가는 거 막을 수 있네? 방금 바다레오파드 들어가는 거 막았거든요, 대포로. 와, 좀비가 땅 파고 들어가는 거를 막을 수 있다는 걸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퍼펙트가 모이니까 딜이 강력해요. 아, 하지만 컷. 하지만 컷. 아, 나이스 혼신의 일격. 뭐야, 누구야? 미네르바 아닌데? 박설이었나? 박설 아니면은 몽키 헤븐인데? 아니, 지금 밀린다. 이거 좀 밀린다. 제발. 혼신의 일격! 아, 괜찮아요. 아직 할만해요.
그러니까 원신의 일격 좋습니다. 미네르바 죽으면 안 돼. 죽지마, 미네르바. 너가 죽으면 끝난다. 아, 바다리오 바다 또 나왔네. 제가 제일 문제야. 아, 저 대포 쏘면 안 됐는데. 들어갈 때 썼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실수입니다, 이거는. 이거 졌다, 이거. 진 거 같아, 느낌이. 나이스, 한 마리 잡았어. 아니, 안 졌어, 안 졌어. 할만해. 할만해. 안 졌어. 안 졌어요. 할만합니다. 아, 잠깐만. 바다리 바다 저기서 나온다고? 어떡하냐, 이거? 이러면 저 앞라인들 다 죽는데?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 뭐야? 아, 잠깐만. 아, 이거 실화야? 아, 들어가는 걸 대포로 막아야 되네. 아, 나 이제 심지어 저 똥침하는 애 한 번 더 살아나지 않나? 쟤 한 번 더 살아날 것 같은데, 똥침하는 애. 대포 한번 쏴주시고. 아, 대포를 습관적으로 이렇게 쏴버리네. 들어갈 때 쏴야 되는데. 들어가는 걸 캔슬 시켜야 되거든요. 난 고기 방패로 버텨봐. 버틸 수 있나, 이거? 버텨지나? 아, 도령이랑 스나이퍼 킨다고 깨는 게 아니야. 이거 어려워, 이번 스테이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초 하드합니다. 이거 어떡하냐? 어허, 이걸 어떡하면 좋을까요? 백탄양을 곧 있으면 나오긴 하거든요. 백탄양 각이 나오는데 한번 막을 기회는 생기겠다. 한 번 정도는 한 번 더 버텨볼 만한 그거 나오는 것 같아. 한 번 정도는. 딱 한 번 나와. 딱 한 번 기회 나온다. 그때 저 빨간 적들 잡으면서 돈 벌어줘야 돼. 그게 답이야. 그게 이번 판 깰 수 있는 답이야. 잠깐만. 이렇게 된다고? 이런 몽키 헤븐 가야지. 이런 몽키 헤븐 가야죠. 백탄양 아니고. 백탄양 아니고 몽키 헤븐 갑니다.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 왜냐면 저 대포로 이제 우리 삼겹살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마리 잡아주는 거죠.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생각보다 돈을 많이 안 주네요. 바다 레오파드가. 아이고, 밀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백탄양스. 아, 나이스 혼신의 일격. 와우. 아, 우리 monkey monkey heaven monkey heaven monkey heaven이, 아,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까르크르무합니다. 까르크르무하다 です. この番組はカルクム하다 です. 좋습니다. 혼신의 일격. 아, 까비. 자, 이렇게 해서 밤새워서 매일 봐요를 클리어를 한 것 같습니다. 우리 몽키헤븐과 미네르바 미네르바라기보다는 몽키 헤븐이 그냥 캐리했죠. 몽키 몽키 헤븐, 몽키 헤븐. 사실 도령이랑 스냥이퍼를 켰기 때문에 미네르바와 이제 몽키 헤븐을 같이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됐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뭐다? 아이템빨, 아이템빨, 울슈레빨. 이렇게 해서 밤새워서니 내일 봐요를 클리어를 진짜 한 것 같아요. 이거 설마 2성 3성 있진 않겠지. 이거 2성 깰 자신 없는데 나는 이거. <laughs> 1성도 이렇게 빡센데 1성 마지막이 너무 빡세네요. 진짜로. 어우, 돈 많네. 16,500원 있네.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우리 성 부수는 것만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냥코 군단들이. 아우, 우리 몽키밴드 연주 잘합니다. 기깔나게 연주합니다. 아하, 좋아요. 완전 승리. 럭키 티켓 3장. 클리어 보수 통조림 30개와 리더십 하나 획득. 제가 항상 리더십을 사용하고 받는 식이라서 본전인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여튼. 아, 다행히 2성 3성은 없네요. 나중에 또 뭐 추가가 되겠죠. 업데이트 많이 하다 보면은 언젠간 2성 3성 나올 것 같긴 한데, 여튼 이렇게 해서 한밤중에 대운동회 깔끔하게 클리어하였고, 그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럭키 복귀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뭐 드링크랑 경험치 주는 거라 경험치 많이 주면 좋겠는데, 드링크 좋은 거 나오거나 경험치 not bad, 드링크 not bad, not bad, 뭐든 다 좋아. 네, 좋습니다. 미션도 한번 받아주고, 냥코 티켓 좋아요. 이것도 한번 뽑아주고, <laughs> 가자이. 드래곤 줘라. 드래곤. 드래곤은 자주 쓰기 때문에 드래곤. 아이고, 고양이 not bad. 자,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